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프랜차이즈를 열 것이냐 아니면 개인 창업을 할 것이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는 요식업은 전쟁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오늘 이제 프랜차이즈와 개인 창업에 대해서도 전쟁 관련해서 이제 어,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장사라는 것은 전략이 정말 이제 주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이며 이런 것도 다 전략이고 상권 조사도 다 전략이고 어, 그 이외의 전략이 아닌 부분은 이제 본인 운영하고자 하는 사람 체력 이런 거 제외하고는 다 전략이 정말 중요한 게 요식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어, 실제 전쟁에서 이제 유명한 장수들 있잖아요. 막 이순신 장군이든 막 유명한 장군들, 이 장군들이 실제로 싸움을 너무 잘해서 싸움만 잘해가지고 그 위치까지 갔을까요? 아니에요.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이제 전략을 잘 짜가지고 그 위치까지 간 거예요. 물론 기본적인 싸움 실력도 그 전투 능력도 더 다른 일반 이제 쫄병들보다는 이제 많이 출중을 했겠죠. 근데 그것만으로는 된 게 유명한 장수들이 아니라 전략을 잘 짜고 그런 방법을 너무 잘하시고 사람을 진두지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장군이거든요. 요식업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일개 군인이 될 수가 있고 장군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마다의 기질 차이가 있고 그 방법, 전략을 짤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이거에 따라서 군인들은 다 운동도 잘하고 그 전투 능력도 다 있어요. 지금 요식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웬만하면 다 요리 실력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닌 전략을 어떻게 잘 짜냐, 이 문제로 나는 요식업계에서 장군이 되느냐 아니면 일개 병사로 있다가 총 맞아 죽느냐, 이게 나뉘거든, 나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돈을 벌고 명예를 얻으려고 군인이 되는 거고 요식업을 여는 거예요. 돈을 벌려고. 여기는 명예를 얻겠지만 저희는 돈을 얻어야 되거든요. 근데 나는 타고난 전략가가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는 타고난 전략가가 아니고 근데 싸움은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아. 전투 능력은 어느 정도 있어. 그러면 내가 그냥 전쟁 나가가지고 거기서 막 나대다가 총 맞아 그냥 죽는 일반 병사가 될 거냐, 아니면 유명한 장수 밑에서 있으면서 나중에 추후에 내 손자들한테라도 어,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머니, 뭐 이순신 장군이랑 같이 전투를 참여하셨어. 되게 가까운 분이셨어. 그 라인에 있었어. 이런 말 한마디라도 명예라도 조금이라도 얻, 얻거든요. 그게 프랜차이즈예요. 프랜차이즈에서 이 사람들이 쌓아놓은 전략이랑 이런 거 밑에서 나는 프랜차이즈를 운영을 하면서 얻는 거는 조금의 명예, 돈이거든요. 대신 안정적이 있어요. 무조건 나오는 이런 최소한의 수익이 있다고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나는 전략가고 싸움도 잘하고, 그러니까 요리도 잘하고 다 괜찮아, 마케팅도 잘할 것 같고 모든 게 괜찮을 것 같아. 뭐 일개 다른 다른 장수들도 처음부터 물론 이게 줄 타가지고 유명해진 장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닌 그냥 밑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까지 올라간 장수들도 많아요. 내가 만약 그런 가치가 된다고 생각하면 개인 창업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유명 장수 밑에서 얻는 명예보다 내가 밑바닥부터 올라가서 그 전쟁터에서 승리하고 다니면서 갑자기 올라가는 이 명예가 훨씬 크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순신 장군만큼 그렇게 유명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기회는 있어요. 근데 내가 그런 거 있지만 내가 불안해서 그냥 이순신 밑에서 그냥 있으면서 오른팔 정도만 될래? 라고 하면 프랜차이즈로 가시는 게 맞고, 아니면 나는 그만큼 나는 능력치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개인 창업하는 게 맞아요. 그거에 대한 판단은 자기 스스로 자기가 제일 잘 알고, 그거를 요식업 쪽에서 이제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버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판단을 하시려면 해보시면 돼요. 그냥 개인 창업. 이제 이미 성공한 그 개인 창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 가서 일을 배워보시고 이 사람 마인드랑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나도 똑같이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건가? 내가 할 수 있는 건가를 판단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나는 전략은 잘 모르겠어. 근데 싸움을 겁나 잘할 것 같아. 그러니까 실무를 겁나 잘해. 그러면은 개인 창업을 해서 마케팅 도움을 따로 받으시면 돼요. 어, 마케팅 그리고 서비스, 그게 마인드죠. 사장 마인드 이런 걸 배우시면 음, 내가 몸을 갈아 넣으면 돼요, 가게에. 그러면은 어, 월 천 정도의 수익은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가 단점이 뭐냐면, 단점이 몸을 갈아 넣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오래 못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 가게를 몸을 갈아 넣고 마케팅 계속 준비하고 이게 도와줄 사람이 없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스템이 잡히고 어, 직원들도 잘 들어오고 해서 어느 정도 구축이 돼서 저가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돈도 챙기면서 이제 가게 운영이 이제 진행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내가 이제 의지도 넘치고 하면은 저는 개인 창업도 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컨셉도 잘 잡고, 컨셉 잡는 것도 어쨌든 전략이거든요. 프랜차이즈랑 개인 창업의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프랜차이즈는 안정적이지만 가져가는 수익이 적고 투자 대비, 개인 창업은 안정적이지 않지만 만약에 이게 잘 운영이 된다면 가져가는 돈이 꽤 많아요. 그리고 그 개인 창업은 제, 잘 되기만 하면 이쪽 방향성으로 더 커질 수 있는 확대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내 거니까. 근데 프랜차이즈는 내 거가 아니라 이 장군 말을 잘 들어야 되는 이런 계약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초반까지는 어쨌든 파이팅 넘치잖아요. 그리고 이제 알아볼 수 있는 것도 많고 공부도 계속 할 수 있어요. 마케팅, 마케팅도 공부거든요. 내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요, 모든 거를. 그런 거를 음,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고 그런 습득력이 아직까지 있으면은 그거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하면 개인 창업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닌 난 안정적인 걸 원해 하시면은 수익이 조금 적더라도 명예가 좀 적더라도 이제 이미 다 유명했던 그런 프랜차이즈를 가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애매모호한 좀 이상한 프랜차이즈 괜히 들어가셨다가 그냥 싹 다 말리지 말고, 왜냐면 말도 안 되는 그냥 장군들 밑에 따까리로 들어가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시지 마시고, 뭐 그 중에 개 중에는 이 지금 애매모호한 프랜차이즈가 나중에 더 커질 것도 있어요. 그거를 보는 안목에 내가 있으면 상관이 없어. 물론 지금 다 애매모호한 게 나, 나쁘다는 거 아니고 엄청 커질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그 옛날에 호식이 두, 두 마리 치킨 이런 것들. 처음에 되게 구렸어요. 그 동네에 되게 조그만 이렇게 되게 지저분한 그 저희 동네도 있었거든요. 방학동에. 그래서 어 저게 될까 약간 이런 막 사람들이 저게 도대체 뭐야 무슨 가게야 라고 했는데 지금 강남에 빌딩 엄청 크게 지어져 있나. 그리고 프랜차이즈 엄청 대형화되어 있고 그런데 이제 들어가서 운영을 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런 거의 판단은 본인 몫이긴 한데 음, 아마 이제 저 말고도 장사 쪽으로 이제 유튜버들이나 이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분들 이제 이야기 들어보면 어느 정도 보이시기 시작할 거예요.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냥 와서 실물을 배워보든 그런 공부를 어쨌든 이것도 다 공부거든요. 공부를 계속 하시다 보면은 이 프랜차이즈가 괜찮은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제 보이기 시작할 때 그때 프랜차이즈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자꾸 이제 개인 창업이 더 많이 가져간다고 얘기를 하냐면, 프랜차이즈는 어쨌든 시스템화가 돼가지고 유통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소스도 그냥 내가 만들어 쓰는 거랑 개인 창업 내가 만들어 쓰는 거죠. 그, 그거랑 이제 프랜차이즈는 이 소스가 공장에 들어가는데도 유통비가 들어가고 공장에서 만들어가는 제조비가 들어가고 제조 거기서 만들어서 이제 포장비 그리고 우리 가게한테 갖다 주는 유통비, 이게 모든 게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오백 원에 이제 내가 만들 수 있는 소스를 갖다 오면은 천 원, 이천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마진율이 조금 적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십 퍼센트 밑으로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 원짜리 하나 팔아서 이천 원이 남으면 감사한 것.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마진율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개인 창업은 이제 내가 가져가는 게 그거보다 훨씬 많겠죠. 그래서 다음에는 마진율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게요.